여러분 안녕하세요. 마벨윤입니다. 날씨가 너무 더워요. 지금이 37도. 오늘이 진짜 오늘이 최고인 것 같아요. 엄청나. 정말 이 더위도 조심하셔야 되시고, 그 다음에 더위 때문에 이 에어컨도 조심하셔야 돼요. 냉방병 조심하셔야 되시고, 또 내일은 태풍이 온대요. 또 그래서 태풍 조심하셔야 되시고, 운전도 조심하시고, 다 조심하셔야 되십니다. 여러분 다 조심 조심 조심. 네, 태풍도 잘 지나가리라 믿고요. 이제 며칠만 있으면 더위도 한풀 꺾일 것 같아요. 이러면 우리도 다시 시원한 <laughs> 가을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러면 또 여러분 피부 관리에 굉장히 많이 신경 쓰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제가 저희 이제 뉴스킨 엔터프라이즈가 정통 네트워크 마케팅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지금 앞으로는 이 신유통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유통을 어떻게 구분을 해야 될지 잘 구분을 못 하시는 분들이 너무나 많으세요. 저도 그랬었고, 그냥 다단계 아니야, 약간 이런 형태로만 알고 계시잖아요, 다들. 근데 다단계가 뭔지 여러분 정확히 알고 계시나요? 다단계가 뭘까요? <laughs> 자, 이 다단계는 단계가 많다는 뜻이에요. 아무튼 단계가 많다는 뜻이에요. 그런데 이제 저는 다단계를 선택한 이유가 제가 하는 일이나 이런, 저는 이제 어떻게 보면 기술을 파는 유통을 했었죠. 기술을 파는 유통을 했었는데 단단계였더라고요. 제가 단단계. 여러분 어떠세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돈을 받을 때는 다 단단계로 되어 있습니다. 내가 사장한테 직접 돈을 받든지, 내가 원장한테 직접 돈을 받든지, 직접적으로 돈을 받는 이런 체제로 되어 있죠. 그런데 일을 할 때는 어때요? 피라미드 형태예요. 자, 사장은 한 명, 그다음에 뭐 이사, 뭐 부장, 뭐 이런 식으로 다 나가잖아요. 전무 뭐 이렇게 하면서 쭉쭉쭉쭉 내려오면서 뭐 과장은 또 많이 있고, 그다음에 평사원들이 제일 많잖아요, 여러분. 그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모든 체제가 그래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이 똑똑한 사람들이 방문 판매업에 등록되어 있는 이런 제품들을 말도 안 되는 제품 가지고 돈을 너무 비싸게, 그리고 딱 갖다 안겨주고 약간 투자 개념으로 이렇게 해서 돈을 받던 형태가 형태입니다. 불법 다단계라고 할 수 있죠. 이게 다단계 이제 판매업에 홈쇼핑도 등록이 다 되어 있어요. 여러분 2003년부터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이 판매 자체가 이 다단계 판매업에 등록이 되어 있어요, 여러분. 그런데 그 다단계 판매업도 바로 방문 판매업, 이렇게 법률상에는 방문 판매업에 모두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방문 판매업 제5조 2항, 이게 바로 이제 다단계 판매업이 등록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12항에 보면은 네트워크 마케팅이 들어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다단계 판매업과 네트워크 마케팅이 따로 되어 있어요. 방문 판매업 안에. 그래서 여러분이 이거를 정말 앞으로는 잘 구분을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다단계 판매업은 실질적으로 여러분이 한 생각을 해보세요. 이제 우리가 유통의 이 과정을 쫙 줄여서 총판, 도매, 소매 이런 과정을 다 줄여서 저희가 직거래 판매를 하기 때문에 거기에서 나오는 이런 광고비라든지 유통으로 들어갔던 비용들을 이 소비자 캐시백으로 나눠주면서 입소문을 낸 사람들에게 이 유통비를 나눠주는 거거든요. 그런데 입소문을 내지 않고 몇 단계 몇 단계 몇 단계 이렇게 받을 수 있는 경우들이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그 보상을 잘 보시고 사업을 시작하셔야 되시겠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불로소득 형태로 가시면 안 돼요, 여러분. 이 네트워크 마케팅은요, 그냥 일반적인 이런 장사보다도 더 어려운, 더 힘든 일입니다, 여러분. 그렇지만 그 끝은 창대하리라. <laughs> 그렇지만 이것은 비즈니스 사분면에 있는 이 형태이기 때문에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받는 이런 노동소득과는 소득이 차원이 다릅니다, 여러분. 그래서 노동으로 벌어들이는 내가 6시간, 7시간을 일을 해서 벌어들이는 이 10만 원과 그리고 내가 있지 않아도 일어날 수 있는 이 권리소득 형태의 10만 원은 금액의 차이가 굉장히 다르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다단계 판매업을 이제 등록이 되어 있는 회사들을 구분을 하실 때에는 여러분 꼭 네트워크마케팅, 정통 네트워크마케팅 회사를 잘 구분을 하셔야 됩니다. 잘 고르셔야 돼요, 여러분. 자, 그럼 지금부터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불법 피라미드는요, 일단은 품목이 단일 품목입니다. 단일 품목. 그리고 터무니없이 비싸요. 그리고 뭔가 투자를 하라고 이야기를 해요. 빨리 돈을 번다는 강조를 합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것은 그냥 무조건 불법 피라미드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리고 다단계 판매업이 있어요. 다단계 판매업이 있는데 이것은 내가 매출을 일으켰는데 내가 일으킨 매출을 통해서 그 위에 모르는 사람에게까지 이렇게 단계가 뻗쳐져 나가면은 이게 다단계 판매업으로 들어갑니다, 여러분. 그래서 일단 상품을 다른 사람에게 전달을 하는 그런 형태로 일어나기는 하는데 이게 불법적인 경우로 갈 때는 어떤 투자 비용이라든지 이런 것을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제품에 자신이 없기 때문이죠. 그래서 돈이 한 푼도 들어가지 않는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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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인 형태로 스타트를 하는 것이 바로 네트워크 마케팅이고요. 시작은 내가 제품을 먼저 써보시는 게 시작입니다. 스타트. 그리고 쓰고 좋았어. 뭐 하나라도 10,000원짜리 제품 하나라도 좋아서 입소문으로 전달이 됐을 때 그 전달이 된 거에 대한 어떤 캐시백 같은 거는 내가 전달한 경우에 바로 내가 전달한 사람의 1대 이 사람만 캐시백을 받을 수 있는 형태로 갑니다. 그래서 합법적인 경우에는 일단은 투자 비용이 하나도 없습니다, 여러분. 투자 비용이 하나도 없어요. 그리고 제발 회사 좀 알아보고 하세요. 제발 회사 좀 알아보고 하세요. 그래서 네트워크 마케팅과 다단계 판매업과 피라미드의 차이만 여러분 잘 아셔도 구분을 하시기가 쉬우세요. 뭔지 아시겠어요, 여러분? 일단은 네트워크 마케팅은 투자 비용이 전혀 없습니다, 여러분. 전혀 없어요, 투자 비용이. 그래서 처음부터 내가 필요한 제품을 사용을 하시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내가 필요한 제품. 그리고 이 필요한 제품이 내가 좋아서, 진짜 좋아서 내 입소문을 타고 나가셔야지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여러분? <laughs> 네. 그래서 빠른 시간에 돈을 번다, 뭐 이런 달콤한 말에 빠지면 안 됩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그래서 이제 이 신유통으로 우리는 분명히 차세대를 준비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로봇의 시대가 오잖아요. 그리고 우리는 함께 다 단계적으로 합심을 해야 돼요. 저는 이제 이게 마음에 들어서 이 사업을 선택을 했거든요. 저는 제가 하는 제 일은 제가 가르쳐 놓으면 저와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루트가 안 되더라고요. 제가 3년, 4년을 가르쳐 놓으면 저하고 경쟁할 수밖에 없는. 그리고 모든 루트를 한번 돌아보세요, 여러분. 자영업은 100%고요. 그리고 회사에 들어가도 마찬가지입니다. 옆에 있는 사원의 아이디어라든지 이런 것보다도 내가 더 잘해야지, 그를 밟고 올라서야지 내 시간당 수당이 더 많아지지 않나요, 여러분? 네, 여러분 이제 경제 사분면을 읽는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노동소득과 권리소득, 물통사업과 시스템 사업을 구분하실 수 있는 여러분의 안목을 키우시기 바랍니다. 안목을 키우시려면 저 마벨윤에게 오시면 되세요. <laughs> 아시겠죠? 네. 그럼 제가 더 디테일하고 멋진 사업의 기회를 여러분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오늘은 여기까지 설명을 드리고요. 더운데 잠 못 이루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아요. 코 잘 주무시고 구독과 좋아요는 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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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빨리 빨리. 네, 사랑입니다, 여러분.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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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오늘도 good night 하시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 여러분. 안녕, good night.